이분이신갑다. 도적이라고 하셨을까, 독충. 오우, 극경을 끼고 계세요. 어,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나 일단 피브이피를 좀 안 해봤으니까 난 배워보고 싶어. 어, 가봅시다. 아이씨, 그룹 푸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저는 무조건 가능합니다. 오늘 돈을 도적의 날이네. 아, 음, 갑시다. 아, 네, 알겠습니다. 뭐지 이거? 어, 아, 피드, 피드, 피드백 밥. 아, 나 이거 팔고 올게. <laughs> 잠깐만, 백 개가 더 있네? 팔고 와야겠다. <laughs> 백만 점이 생겼네. 아, 일단 피드백 감사합니다. 피드백 열심히 할게요. 피드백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전사 좀 <clears throat> 내가 봤을 때 노블님도 평, 예, 좀 되게 이제 평균보다 잘하시, 잘하시게 됐어, 지금. 맨날 사냥하시다 보니까. 일단 한 방씩 채, 아, 잠깐. 채마가? 아, 채가? 채가 어떻게 되시죠? 한, 한 육만? 오 점 오? 어, 오 점 오. 어, 일단은 밀어볼게요. 오, 일단은 이분도 매우 빠릅니다. 오, 이, 지금 이 페이스가 유지가, 어, 압력보스, 집, 집, 집 압력보스시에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들리는구나. 일단은 방음, 방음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분도 일단 도사를 최, 케어를 먼저 하려는 모습. 어, 도사를 케어를 먼저 하려는 모습이 보여요. 도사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이분 빨라. 빠, 빠르긴 빨라요. 음, 어, 이거 넘어와서, 비용을 넘어와서 내가 케어를 못했네. 조금 살짝 아쉽고. 음.
어. 뭔가 긴장하셨나? 너무 빨리 하려고 하시네? 어. 템포가 너무 빨라요, 지금. 템포가 너무 빠르세요. 음. 아, 길 막혔어. 이런 거, 그래. 지금 이거 지금 길 막혀가지고 살짝 내가 불편해. 음. 아, 주, 상관없어요. 주세요. 예. 제가 안 먹는 건 주셔, 주, 주셔도 뭐 상관없어요. 음. 지금 혼 안 걸린 게 몇 마리 있을 건데 없네. 일단 패스. 한 번만 더 체크. 없어. 야, 한 마리 걸렸죠? 음. 그러니까 건피 남기는 게 맞는데, 근데 체력이 낮아서, 체력이 오만이시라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얘 혼 걸렸지? 어. 주두님이요? 주두님, 어, 이탈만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까내린 거 죄송하다 사과하고 가셨어요. 어. 한 방에 안 나오세요. 음. 그, 아까 그 도적분, 그러니까 이건, 이건 확실히 이분이 잘하는 건 맞는데, 아까 그, 그 도적분보다 확실히 조금 클래스가 떨어지는 게 살짝 보이긴 하죠. 어. 어. 어, 클래스가 살짝 떨어져요. 어. 어, 사, 어. 어, 빌런이 아니었어요. 음. 잠시만 기다려달래요. 아까 그, 뭐, 뭐였지? 상한님보다 살짝, 어, 살짝, 어, 살짝, 어, 살짝 점수가 떨어져요. 그, 지금 아직까지는. 그걸 메꿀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동동주컨. 어디 한번 테스트 해볼까? 여기서 테스트 한번 해볼까? 아, 할라 했는데 이분이 한, 한 칸을 더 갔어. 음. 일단은 무빙 하면서 하려고 좋은 거. 이분이 아쉬워서 계속 투명, 투명 필살기를 쓰시네. 한 방을 내보려고. 어. 어, 그러니까. 어, 그것도 있고 엄청 잘해. 진짜 잘했어. 진짜 거의 티어급이었어. 내가 봤을 때. 어. 아. 충분히 잘하시긴 합니다, 이분.
음, 음, 엄청나게 필살 근무 효율적으로 되게 쓰시고. 음, 일단 좀 굴 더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은 맞추, 맞추는, 서로 맞춰, 맞춰나가는 단계에 있거든요. 어, 그쵸. 어, 나 빡게만 것도 아니긴 했어. 그러니까 아무리 힐 패치, 어, 이분 잘하시는데, 근데? 무빙, 무빙 엄청 좋으세요? 이분도 되게 잘하시는데? 방금, 방금 거, 그, 무빙 컨에 호감도 살짝 올랐어요. 호감도 살짝, 살짝 상승. 음, 살짝, 이건 살짝 아쉽고, 살짝 아쉽고. 오, 진짜, 나 진짜 오 분, 오 분은 더 깔 수 있을 것 같아. 아, 약간 늦었다. 음, 이분도 실력자긴 하네. 음, 뭐, 아니, 아니, 아니야. 뭐, 충분히 잘하세요. 지금 뭐, 무빙 예, 예측하면서 무빙에서 빨리 잡으려고 되게 하고 계셔. 이건 좀 아쉽다. 어, 이런 게 조금 아쉽. 디테일이 좀 아까워. 되게 잘하시는데 살짝의 디테일. 그러니까 비용 승부를 조금, 조금만 더 과감하게 쓰시면 참 좋을 텐데. 동동주 빨리 먹고 버리기. 어, 이런 거, 이런 디테일이 좋단 말이에요. 여기서 지금 얘가 움직이는 걸 예측하고, 어, 아, 도적할 저, 저, 저 사람 존나 잘하잖아. 저 사람도 십구 인물인데. <laughs> 저 사람도 십구 인물인데. 저 사람 전사 십구 인물인데. 호박 주스러 왔구나. 음. 비용은 충분히 쓰고 계시긴 해요. 어. 아까, 어, 야. 그러니까 충분히 동선 줄이려고 쓰고 계시기도 하고 한데, 내가 그 아까 디테일 사소한 게 아쉽다는 게 이런 거야. 방금 여기서 그냥 비용 쓰고 필, 필 쓰고 비용 쓰고 필 쓰고 방금 얘한테 어, 가까이 갈 수가 있었거든. 그런, 그런 디테일. 아까 그, 그 아까 그 도적분은 그런 걸 다 했잖아. 그, 다 보시, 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런 걸 다 했어. 어, 어. 그러니까 이런 거, 지금 이런 비용, 방금 같은 비용. 이게 그냥 계속 나왔거든. 사서, 그냥 저렇게 동선을 화끈하게 줄여버리는 비용이 계속, 계속 나왔었거든. 음. 일단, 히, 그러니까 센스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일단 이분도 상위권인데? 이분도 겁나 잘하시는데? 음. 이렇게 잘하시는 분이 많아. 아니, 뭐, 이분도 되게 잘하세요. 어. 오, 오, 방금 그거, 이, 이 사람도 만만치 않은데? 엄청 잘하네?
오, 나 감탄이 나와서 방금. 어, 지금. 아, 이분, 그건 좀 스타일 차이예요. 이분은 지금 무빙에서 격, 어, 무빙에서 그 뭐냐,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뭐라, 뭐라, 뭐라 해야 되나? 무빙에서 오히려 좀 그, 한 방, 그 지금 원래 지금 이분이 풀피라도 필살공부 한 방이 안 나오잖아. 그걸 메꾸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최대한 동선을 줄이면서. 그분의, 이분의 의도가 그거예요. 되게 잘하시는 분 많네요. 어. 일단 확, 확실한 건, 부분은 지금 무빙이 깔, 무빙 위주로 하는 거예요. 어. 어, 지금 무빙 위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비용, 비용 승부 위주보다는 무빙 위주로 하는 건데, 좀 아쉽네. 어쩔 수 없어. 이게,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아까 그분보다 속도가 안 나오는 사냥 방식이긴 해. 이게 절대 못한다는 게 아니에요. 어. 자, 봐봐. 지금 무빙 위주, 그러니까 비용 승부로보다는 무빙, 무빙 위주로 몹을 잡잖아. 음. 이번 전사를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도적보단. 어. 어, 고선 맞아요. 비용이, 아니, 어쨌든 피드백이니까 되게 하드하게 나도 평가를 해야 되는 거잖아. 어. 어, 전, 전사, 전사 하시면 되게 잘할 것 같은데? 어. 도적으로 하기엔 좀 아깝다. 음, 봐봐, 무빙 엄청 좋아, 지금. 어. 이분, 야, 이분 전사하면 좀 진짜 장난 아니긴 하겠다. 어. 음, 좀 비용을, 비용이 조금 아쉬워. 음. 어, 그냥 전, 그냥 전사인데? 이분? 우와, 무빙은 진짜, 도, 그러니까 이게, 이분 되게 잘해. 어, 잘해요. 근데 도적이라서 아쉬워. 어, 되게 스무스하게. 그러니까 나도 이분이 백호찹 쓰는 거 보고 싶어. 오늘, 오늘, 씨, 날 잡았네. 오늘 피드백 하는데 왜 이렇게 저- 도적만 오는데 도적이 다 잘해. 근데 이분은 확실히, 어, 그게 아쉽네요. 어, 어, 어디야. 음, 어, 점사, 저, 전사, 재밌어요. 음. 와, 막혔어. 막히면은, 어, 뭐야, 왜래.
음. 아마 평타로 마무리했겠지, 저거? 와, 이거 센스 좋다. 자기 풀피니까. 일부러 풀피인 거, 나 이제 혼마를 일부러 안 걸었거든. 안 잡을 줄 알고. 어. 근데 그거를 혼마술을 안 걸린 부분 체, 이, 이분이 체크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혼마술을 걸렸다 가정하고 그냥 거기다 필살기를 먼저 써버렸네. 저, 저 철혈 귀신이 개피니까. 어. 어, 무빙은 탑이에요. 무빙은 아까 그분보다 훨씬 좋아요. 근데 그분은 근데 무빙을 안 했지. 그분은 무빙을 안 했지. 무빙을 안 했지. 그냥 비행 승부를 갈겼지. 어, 이분 잘하네요. 이분은 내가 비형이 좀 아쉽지만 그냥 전사, 전사였으면 좋았을 것 같아. 늦게 하면은 지금 전, 지금 도사해도 괜찮을 것 같아. 와, 이거 전사다. 이분은 그냥 전사다. 이분 전사다. 도적 아니다. 전사다. 어. 맞아. 도사 엄청 모질라. 무빙 진짜 좋아요. 무빙은 내가 이제껏 봤던 격수 중에 탑, 탑급이에요, 지금. 와, 이거 봐. 이런 거, 이런 거 되게 치기 어렵거든. 저런 거 되게 치기 어려워. 어, 이분은 상위권입니다, 확실히. 이분은 확실히 상위권이야. 어. 그러니까, 어, 내가, 내가 혼이 좀 늦었어. 코, 코 굽느라, 손, 코, 코, 코 굽느라 혼을 늦게 썼어. 어, 이분은, 이분도 진짜 잘하시네요. 이분, 저, 이분, 전사하면 진짜 날아다닐 것 같아. 전사하면은 러브콜 많이 들어올 것 같아. 무빙샷이 만만치 않아. 음. 이분, 어, 남, 남. 야, 일단 점수 구십삼 점입니다. 전사하면 점수 미칠 듯. 개잘하실 듯. 네, 이번 전사였으면은 점수, 점수 훨씬 올라갈 것 같아요. 와, 이분 잘한다. 이분, 이분은 전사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분 잘해. 어, 네. 네, 고맙습니다. 어, 이분 잘해요. 네? 와, 이분 잘한다. 어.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아, 그러니까 처음에 잠깐 도는 걸로 확, 확인이 안 돼. 그러니까 전사였으면은 와, 장난 아니었을 것 같아.